자, 그리고 여기 이제 바다를 매립을 해서 신항만을 지금 공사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약 오 킬로미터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오 점 이 킬로미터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면적이거든요. 여기 바다를 매립을 해서 지금 개발을 하겠다는 거고, 지금 여기 평택항은 크루즈가 못 들어와요. 페리호만 들어오는 이제 항인데, 앞으로 여기에 이제 대형 크루즈가 들어오는 그런 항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멋있게 정말 큰 항으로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리고 여기 면적, 이 빨간 선 부분이 이종 항만 배후단지인데, 이 항만 배후단지를 육십팔 퍼센트 면적을 축소하겠다는 거예요. 해양수산부에서. 그 평택시에서 이거 가만히 있겠습니까? 반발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즉각적으로 반발한 이런 입장이고, 요 면적을 축소해서 한다 그러면 사실적으로 이 신항은 볼 게 없어요. 그리고 이 보고 즐기고 이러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크루즈 타고 와가지고 여기 주변에 개발할, 개발 부분이 뭐 볼 게 없다. <laughs> 그러면 다시는 안 오게 되겠죠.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내륙 쪽으로는 이제, 어, 포승지구 여기 육십이만 평 지금 개발이 이루어져서 지금 이제 건물을 지금 짓고 있고요. 건축 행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현덕지구 칠십만 평이 이제 개발이 이루어질 겁니다. 여기 상당히 말이 많았었죠. 그래서 최근에, 어, 평택시장께서 앞으로 평택시에서, 어, 어, 여기를 개발하겠다는 그런 안도, 어, 최근에 이제 발표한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호 관광단지가 여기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앞으로 여기도 이제 개발될 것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만호 희곡지구, 그리고 자동차 클러스터가 들어오는 곳인데요. 여기가 자동차 클러스터 들어오는 곳입니다. 앞으로 이 자동차 클러스터 때문에 또 이 평택강은 또 한 번 더 뒤집힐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제이 서해안 국도로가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어, 팽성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이쪽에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도로가 나와가지고 이 신항까지 연결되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개발이 이루어져 있고요. 개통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구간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한참 공사 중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앞으로 지금 현재는 이제 서부도 삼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앞으로 이제 서부도 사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서평택의 가장 중심은 서부도 사거리가 될 것이다. 전 이렇게 어, 예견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아있는 면적이 앞으로 이제 개발될 신영리 면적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신항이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바다를 매립해서 여기에 이제 개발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포승지구, 신영리, 그 다음에 현덕 관광단지 이렇게 내륙 쪽도 활발하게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어, 이종 항만 배후단지를 축소하게 된다 그러면 사실적으로 많은 관광객, 그 다음에 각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이곳에 놀러 오지 않은 거죠. 관광 올 수가 없습니다. 와봤자 볼 수가, 볼 게 없는 거죠. 또 즐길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개발이 원한대로 진행이 이루어져야만 포승지구, 신영리, 현덕, 그 다음에 관광단지도 어, 활발하게 개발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두 개의 도심 체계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 큰 틀이다. 그래서 물류관광도심 이 서평택 쪽은 가장 중심이 여기 신항만의 여기 이종 항만 배후 단지입니다. 이 항만 배후 단지가 원한대로 잘 개발이 이루어져야만 이 일대 내륙 쪽도 활발하게 개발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 안이 축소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